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선 긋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선을 잘 긋기 위해서 이번 강의에서는 신티크를 사용할 건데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숙련이 돼도 타블렛으로 선을 잘 긋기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타블렛을 이렇게 주로 판 타블렛으로 쓰지만은 신티크를 이럴 때 좀 쓰라고 사놓은 것 같아서 뭔가 치사하긴 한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 선을 잘 그어야 그림을 그리는 일이 쾌적해지고 형태가 단단한 느낌이 들죠. 여러분 소묘 해보셨나요? 아마 학교 미술 시간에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저는 어릴 때부터 항상 반에서 그림 잘 그리는 애 포지션을 맡아왔어서 당연히 소묘도 잘할 줄 알았어요. 근데 저보다도 선생님이 관심을 받는 친구가 있는 겁니다. 저는 완전 발끈했죠. 근데 그 친구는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리는 친구가 아니라고 생각했었어요. 왜냐하면 학교에서 그림을 안 그렸거든요. 아무튼 너무 잘해가지고 막 질투가 나고 막 신기하기도 하고 막 어떻게 이렇게 인재가 다 있었지? 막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알고 보니까 순수 미술을 하는 애라서 막 미술학원에 다녔었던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그린 사과의 안부가 너무 완벽한 블랙이라서 교실이 풍경을 막 반사하는 거죠. 저는 아무리 힘을 줘도 막 그렇게 진하게는 막 잘 안 됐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미술학원을 다니게 되면서 그 비법을 좀 이해했었는데 그거는 소묘였어요. 저는 그동안 선을 어떻게 그었냐면은 예를 들어 지금 선을 이렇게 그어볼게요. 근데 예를 들어 뭔가 이렇게 직사각형을 표현한다 쳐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laughs> 했었어요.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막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뭔가 방향이 두 갈래가 돼버렸는데 아무튼 막 이런 식으로 막 했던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이해한 건 선이었어요. 그래서 선을 위주로 이렇게 명암을 주는 방식밖에 이렇게 쓰지를 못했었죠. 그리고 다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선을 여러 갈래로 이렇게 썼기 때문에 뭔가 방향을 이렇게 여러 갈래로 막 이렇게 줬던 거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미술학원에 가서 이해하고 나서야 그림이 좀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했던 연습법을 좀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준비물, 지우개, 그리고 사비연필, 그리고 사절지랑 이젤 이렇게 있었어요. 뭔가 이젤이 조금 정확하지 않은 형태인데 아무튼 예시를 들기 위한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젤에 두고 이렇게 하루 종일 선만 긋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직선을 그어줘요. 근데 이게 규칙이 있어요. 일정해야 돼요. 이게 일정해야 되고 또 끝이 이렇게 갈고리가 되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갈고리가 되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손목이 스냅을 이용하지 말고 어깨를 움직이는 거였어요. 이게 해보시면 아실 텐데 손목을 이용하면 이렇게 곡선이 그어지거든요. 근데 직선을 긋기 위해서는 어깨 자체를 좀 움직여줘야 된다는 거죠. 잘 안 됩니다, 이거. 지금 해도 너무 어려워가지고. <laughs> 이렇게 또 사선으로 가로, 세로, 사선. 이 간격도 일정해야 돼요. 제가 지금 막 긋고 있는데, 맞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또 다른 쪽 사선. 이거는 왼손잡이이신 분들은 이 방향으로 긋는 게 또 편하실 것 같은데 저 오른손잡이라서 이 방향이 항상 되게 삐뚤빼뚤하고 어려웠어요. 방금 제가 실행 취소를 눌러버렸죠? 아무튼 이 이유에 대해서 찬찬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선 긋기, 직선이어야 될 거, 그리고 갈고리 형태가 되지 말아야 되는 거는 그 스피드에 의존하는 거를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 마냥 스피드에 좀 의존하면은 좀 신중하지 않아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정확한 형태 표현을 하지 못하게 돼요. 그러니까 막 신나가지고 막 한다 이거지. 그리고 또 그 손목이 스냅을 이용하지 말고 어깨를 움직이라는 이거는 긴 직선 긋기를 가능하게 한다. 이게 진짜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손목이 피로도를 줄인다. 이거는 타블렛 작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다들 저한테 막 이렇게 손목 안 아프냐 이렇게 막 여쭤보시는데 저는 그림 그리면서 손목은 아픈 적이 없는데 손에 힘을 많이 줘서 손가락은 좀 아픈 편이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오래 작업할 때는 항상 관절이 아프더라고요. 아무튼 손목이 피로도가 막 많이 줄기 때문에 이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평생 가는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조금 다녔던 기간은 고작 한두 달 남짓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원기둥을 그리다가 끝났으니까. 근데 진짜 이게 평생 갑니다. 그래서 다들 저보고 기본기가 있다 이렇게 막 이런 칭찬을 그림 그리면서는 제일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저는 막 그렇게 투시에 능통하지도 않고 막 뭔가 흔히 기본기라고 말하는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막 투시라든지 그리고 막 또 형태를 좀 선화 단계에서 정밀하게 이렇게 표현하는 거를 잘 못하거든요. 근데도 조금 기본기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듣는 거는 아마 그냥 선을 이렇게 막 잘 긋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 잘 긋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비교적 잘 긋죠. 제 그림에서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또 잘 그어 보이게 보정을 또 해요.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무튼 그리고 이 선을 일주일 동안 긋고 했던 거는 이 명암 단계를 연습하는 거였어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8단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게 톤을 깔아줍니다. 이렇게 일정하게 전체적으로 그냥 막 다 깔아줘요.
지금 제가 막 하고 있는데 막 하시면 안 되고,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막 여기 진하고 막 여긴 흐리고 이러면 안 됩니다. 일정해야 돼요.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좀 그러네요. 아무튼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이거 진짜 어렵죠. 지금 해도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종이 하면 좀 더 쉬울지도 몰라요. 이게 진짜 선을 잘 긋는 게 힘든 거라는 거를 제가 몸소 증명하고 있어요. 아무튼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해야겠죠? 방금까지 선이 장점이다, 막 제가 선을 잘 긋는다, 막 이렇게 실컷 떠들어 놓고 <laughs> 이런 처참한 선을 이렇게 긋는다는 거. 근데 판타블렛이었으면 얼마나 더 처참했을까요? 아무튼 힘들다는 거. 지금 제가 이렇게 선을 긋는 거를 보면은 1단계에서는 한 선으로만 표현하고 2단계에서는 두 선으로만 표현하고 3단계에서는 점점 이렇게 겹치는 게 늘어가고 있죠. 겹치는 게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세로로 이게 진짜 혼자 하기 힘들어요. 강의를 이렇게 하는 입장에서도 좀 말씀드리기가 뭐한 부분인데 이거 미술학원 가셔야 돼요. 저 같아도 이거 혼자 하라 하면 막 지루해갖고 못할 것 같아요. 웬만한 의지력이 막 있지 않은 이상. 그래서 그냥 미술학원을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내가 진짜 단단한 그림을 이렇게 그리고 싶은데 미술학원을 아직 안 갔다? 그러면은 이 강의고 뭐고 일단 미술학원부터 가야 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 선긋기, 이 소묘를 한 번 더 배우고 싶어서 어른이 돼가지고 이제 막 제 돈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한 번 갔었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거는 석고소묘였어요. 석고소묘였는데 입시에서 석고소묘가 사라져가지고 이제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석고상도 미술학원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도 한 달 배우고 다시 나왔어요. 뭔가 막 그래도 잘 찾아보면은 이렇게 석고 이런 그 소묘를 제대로 이렇게 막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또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제일 기본이 그런 되는 건데 그거를 막 안 가르치는데 좀 그런 것 같아요. 거기 가지 말걸. 아무튼 지금 뭔가 엉성하긴 한데 이게 사비 연필로 하면 더 잘 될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거는 너무 하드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사비 연필은 자기들끼리 면적이 어느 정도 크다 보니까 뭉뚱그려지게 되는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단계가 좀 보이죠? 여기는 1단계, 여기는 2단계, 여기는 3단계, 여기는 4단계, 여기는 5단계 뭐 이런 식으로 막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막 좀 이쁘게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대강 한 거지 미술학원 가면은 이쁘게 하라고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연습하셔야 됩니다. 근데 디지털 페인팅에서는 어떻게 표현되겠어요? 디지털 페인팅에서는 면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투명도를 이렇게 1, 2, 3, 4, 5, 6, 7, 8, 9, 0으로 이렇게 등록해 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조금 투명도를 조절해 가면서 지금 너무 그거다. 잘 안 되네요. 아무튼 이거는 2단계, 이거는 3단계, 이거는 4단계, 이거는 5단계. 제가 이렇게 명암을 이렇게 표현하면서 터치의 횟수를 점점 늘려가고 있는 게 보이세요? 제가 투명도를 10%로 둔 채로 계속 이렇게 막 그거 하고 있긴 한데 디지털 페인팅에서는 이렇게 선으로 하던 거를 이 면으로 한다. 이걸로 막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묘사를 할 때의 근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그리고 이에 대해서는 사과를 한번 그려보면서 더 구체적으로 다룰 건데요. 제가 미술학원에서 이렇게 막 배웠던 거, 그 소묘를 통해서 이렇게 막 배웠던 거는 그간에 저는 형태를 선으로 인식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만화적인 표현밖에 할 줄 몰랐어요. 근데 이거를 면으로 인식하게 될 줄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형태감이란 게 머리에 이렇게 들어온 거죠. 일단 이 지금 미술학원에서 처음에 이렇게 모작을 할 때 하는 거, 이렇게 막 종이를 프린트해서 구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이런 모양으로 막 구겨요. 뭔가 일정하지 않은데 아무튼 접어요. 접어서 이렇게 그 그림이, 사진이 그 그리드가 이렇게 생기잖아요. 하얀 선이 구겨지면은 하얗게 되잖아요. 여기 이렇게 접히는 면들이. 그래서 이 자기 캔버스에도 동일하게 이거를, 이 그리드를 만들어요. 그리고 이 대조를 해가면서 이제 이 영역을 파악해 주는 거죠. 저는 그냥 대충 할게요. 제가 이 사과가 있는 공간을 이런 식으로 직선으로 조금 이렇게 파악을 해줬어요. 크게 보면은 이런 형태잖아요. 그래서 이 비율이 올바른